네, 강프로입니다. HLB 보겠습니다. 자, HLB가 지금은 3.8% 떨어져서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금요일자고요. 오늘은 휴장이니까 오늘까지 쉬고 내일부터 다시 열리는데 일단 최근에 찌라시가 돌고 있죠. 뭐 조건부 승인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찌라시인데 이걸 가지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연휴 마지막 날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조건부 승인이나 어떤 부분이 나오더라도 주가 상승에는 문제가 없다. 왜? 본질이 바뀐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가지고 뭐 조건부 승인이나 뭐 흔히 얘기하는 뭐 패스트 트랙이나 그쵸? 뭐 빠르게 승인시켜주는 뭐 이런 부분을 우리가 코로나 때 봤잖아요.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 자꾸 부각되는데 이런 거는 사실상 전혀 상관없어요. 그리고 주가는요, 원래부터 올라가는 과정에서 그 좋아지는 내용과 나빠지는 내용, 즉 호재와 악재가 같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건 시세가 유지되는지, 즉 추세가 지속적으로 높아질 수 있는 상황이 마련이 되는지, 그리고 그건 올라가는 내용에 대한 본질적인 부분이겠죠. 그 본질적인 내용이 훼손이 되는지입니다. 자, 그 본질이 HLB 측에서는 뭡니까? FDA의 허가에 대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에 대한 병용요법이죠. 이런 부분이 실제 시장에서 효용성이 없는가, 그리고 실제 그 MOS라 그러죠. 최종 그 생존율에 대한 부분이 뭐 훼손이 됐는가, 그런 부분인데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이미 FDA 쪽으로 데이터가 다 넘어간 그런 상황이고요. 우리가 봤을 때는 한 가지만 기억을 하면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다른 기업들에서 지금 통과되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 그리고 나서 HLB 측에서 진행하고 있는 내용이 어떤 뭐 다른 뭐 훼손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이것만 보시면 돼요. 허가는 임박했다. 허가에 대한 내용, 그쵸? 허가에 대한 내용은 완료되는 게 5월 16일입니다. 16일. 정확하게 1년째 되는 달이고요. 이 전에 나오면, 그쵸? 뭐 조건부가 뭐 이런 부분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박해 있는 상황에서 무언가 흔들어서 물량을 털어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려고 하는 거고, 이건 세력들의 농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승인 시에는요, 국내 기업 중에 FDA의 문턱을 넘은 첫 번째 사례가 되고요. 그리고 나서 5월 31일, 5월 31일부터 6월 4일까지 ASCO죠. 에스코, 미국 임상종양학회인데 여기서 글로벌 임상 3상 참여 환자의 최종 생존 기간을 추적하고 분석한 내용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진양곤 회장이 오피셜하게 발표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덧붙여서 이야기가 나왔었던 내용이 에스코에서는 기존 데이터를 능가하는 결과를 발표하겠다고 이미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예상돼 있는 수치, 그렇죠? 시장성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그 내용을 보는 게 중요하고요. 그 내용을 보기 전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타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 타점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우리가 낼 수 있는 수익, 그건 HLB도 포함입니다. 낼 수 있는 수익은 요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계좌 수익입니다. 그리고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라는 걸 제가 누차 보여드리고 있고요. 1월 1일부터 5월 3일까지의 제 성과입니다. 실제 여기에는 HLB의 매매 내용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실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계좌 수익은 손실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다. 그래서 이 계좌 수익을 이 정도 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특히나 HLB를 집중적으로 어떤 식으로 제가 공략을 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첫 번째 HLB 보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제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언제 매매했죠? 신고가를 처음에 12월 달에 달성을 했는데 12월 달에 매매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부터 올라갈 거야 이게 아니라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했다는 점, 그리고 올라가는 구간에서 꾸준히 매매한 결과 30%, 18%, 12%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고 반등하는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제가 아까 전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었던 가격에 대해서 이해하고 전체적인 본질이 훼손되지 않은 종목을 공략하는 내용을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제가 HLB를 공략했는지 실제 매매 내용을 다 보여드렸으니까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HLB를 지금 보잖아요. 그러면 기술적으로 보면 내용 자체가 좋지 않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고가를 낮춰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고, 여기서 우리가 추세를 이탈할 수 있는가? 이걸 먼저 본다면요. 첫 번째, 역배열 전환이 필요합니다. 근데 역배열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60일 이평을 이탈을 해야 되고요. 60일 이평을 이탈했을 때 추가적으로 추세 복귀가 가능한지에 대한 여부는 다시 본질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조건부 승인이나 이런 부분이 자꾸 시장에서 노이즈화 되어가고 있는 건데 이런 부분에 절대 당하시면 안 되고요. 기본적으로 나오는 내용 5월 16일에, 그쵸? 5월 16일에 나오는 내용인 FDA에서 나오는 판매허가 신청에 대한 내용, 그리고 판매허가 신청이 만약에 승인 나오지 않는다면 이런 정도의 시세를 사실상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최근 보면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은 사실상 무시하셔도 되고, 바닥부터 많이 올라온 상황이 진행됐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손바뀜이 진행되고 있구나. 손바뀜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개미 물량을 받아먹기 위한 작업이 진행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지금 HLB를 포함해서 한국 시장에 들어와 있는 세력은 예전에 있었던 뭐 코스닥에 대한 뭐 어떤 종목, 잡주들 보내는 뭐 테마성 움직임 이런 종목을 보내는 게 아니라 실제 시가총액이 10조 이상의, 옛날 같았으면 이게 대형주에 분류되는 그 정도의 시가총액입니다. 물론 지금도 적다고 볼 수 없죠. 코스닥에서는 순위권에 들어갈 만큼 큰 종목입니다. 그만큼 개별 세력이 들어와서 어떻게 뭐 주가를 뭐 핸들링하거나 그럴 수 없다는 거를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요. 개인 투자자들의 가장 장점인 우리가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는 구간을 잡았을 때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그쵸, HLB에서 발표한 내용 9월 3일로 이미 허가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9월 3일로 출시를 못 박았습니다. 그리고 이 출시가 되고 나서 매출 인식이 나오는 건 4분기부터 진행이 되고요. 주가의 상승은 흑자 전환 이후에 2분기를 평균적인 내용입니다. 2분기 정도의 움직임을 더 보면 끝납니다. 그러면 최소한 앞으로 1년 정도의 상승폭은 남아있을 수 있고, HLB, 그쵸? 진양고내장의 실제 오피셜한 내용을 들어보면 실제 보세요. 원가율이 제일 장점이에요. 그쵸? 원가율이 1%에 불과하고 80% 이상의 마진율과 27년까지 시장 점유율 50%를 차지하는 것을 목표로 27년까지 영업이익 2조 달성이 수치화, 그 50% 달성했을 때 수치화됩니다. 근데 50% 달성해서 자, 원가율, 마진율, 자, 1% 원가율에 마진율 80%라 그랬죠. 그럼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보세요. 50% 정도의 점유율을 하기 위해서는 가격적인 이점이 있어야 됩니다. 싸야 돼요. 자, 이거 보세요. 지금 알테오젠을 보면 머크에서 키트루다에 들어가는 알테오젠의 제형을 쓰죠. 여기서는 키트루다는 면역항암제입니다. 여기는 다 좋아요. 다 좋습니다. 사실상 표적항암제보다 훨씬 더 진보된 기술이라고 보면 되는데, 여기 면역항암제의 최대 단점은 뭐가 있습니까? 비쌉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HLB에서 리보와 캄렐에 대한 병용요법으로 인한, 그쵸, 경구제는 원가가 1%밖에 되지 않는다. 즉 가격을 낮출 수가 있다. 그쵸? 그렇더라도 마진에 대한 훼손이 되는 부분이 별로 없다. 물론 높게 받으면 높게 받을수록 좋지만 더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그 점이 여기 50% 정도의 점유율을 유지하는데 참 좋은 효과를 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지금 뭐라고 있느냐? 5월달 5월 16일 날 허가가 나온다는 것은 당연하다고 보시면 돼요. 왜? 시세가 나왔으니까 주가는 먼저 반영하니까. 만약에 그런 부분이 없었다면 여기까지는 못 올라갑니다. 10조의 벽을 넘을 수 없어요. 10조의 벽을 넘기까지는 사상 최고치까지 넘어가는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사상 최고치를 넘었다는 건 이 고가에서 매집 물량이 있었다는 거고, 고가 매집 물량이 있었다는 건, 그쵸? 손바뀜 이후에 추가적으로 시세를 낼 수 있는 상황을 만들겠다는 건데, 그 구간을 우리는 타점을 이용해서 잡는 거고, 타점은 이평선의 이격 그리고 이격도에 맞춰서 우리가 진행하는 매매 관점, 즉 타점으로 연결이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쵸? 출 2조에 대한 부분이 만약에 진양고내장이 가지고 있는 최대치라고 봤을 때, 그쵸? 여기서, 그쵸? 기본적으로 PER 30배, 이 정도가 성장주의 평균 PER입니다. 그러면 PER 30배라는 건 뭐예요? 앞으로 이 2조, 그쵸? 이게 일시적인 요인이 아니잖아요. 지속적으로 매출이 나올 수 있는 27년까지의 목표치인데 여기까지 갔을 때 PER 30배면 60조 정도의 시가총액을 형성할 수 있고, 만약에 이 정도를 달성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50% 정도를 차감해도 30조다. 그랬을 때도 지금보다는 100% 정도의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는 점. 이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적절한 구간에 매수를 해야 되고, 그 적절한 구간에 매수를 해야 되는 게, 그쵸? 최근에 뭐 찌라시가 돌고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그 내용이 아니라 적절한 구간에 매수를 하면 이런 찌라시가 돌든 말든 우리는 상관이 없어요. 왜? 미증시에 대한 움직임까지 다 포함되니까. 최근 미증시에 보면 주도주는 두 가지입니다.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예요. 그쵸? 이 두 가지인데 이 두 가지 중에 최소한 한 개 정도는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강한 종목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타점이고, 지금까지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이 모두 다 일맥상통한 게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한 부분, 실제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실시간 내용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고, 소통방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타점을 잡는 원리에 대한 부분은요. 여기 HLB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 기간입니다. 물론 오차는 존재하지만 이 오차를 잡을 수 있을 만큼의 가격대를 내가 잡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제가 HLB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HLB, 자 HLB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HLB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렸는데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16일 날 승인은 확실시된다. 그리고 중간에 나오는 노이즈, 지금 계속 끼고 있는 뭐 조건부 승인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은 무시해도 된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한 희석된 요인들을 만약에 조건부 승인이 돼서 뭐 다시 무언가 이 조건을 갖추고 뭐 추가적으로 내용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어차피 단계별로 진행하면 됩니다. 출시일은 9월 3일로 못 박아놓은 상태고요. 이미 현지에서 마케팅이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리고 본격적인 마케팅이 진행되는 건 5월 16일 이후가 되겠죠. 이때부터 마케팅이 시작되고 그럼 9월 3일 이후에 매출 인식이 되고 4분기에 나오는 실적 전환기를 우리는 바라보면 된다. 근데 그것보다 가격이 먼저 뜨기 때문에 우리는 타점을 잡자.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가격대를 잡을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분류를 해야 꾸준하게 수익 나는 매매를 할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